우리 Map the Soul을 그래서 한번 듣고 싶어요.
짝은 예. 네.
네.
그래서 오늘 저기 락커 PD가 없었구만.
예.
락커 PD 제가 창작 동요제에서 만났습니다. 창작 동요제에서 어린이들 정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웃었는지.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대가 읊조리는 신은 영원 뒤로 맴도는 에코, 메마른 귀로 샘솟는 숨소리는 음악 사이 기록된 모든 음표. 조각난 날 줍고 있어. 나는 트러블이라 슬픈 초상화를 맞춰가는 퍼즐이야. 내 맘은 썩은 지하 쥐떼가 뒤엉킨 이 믹스 오직 나란 감옥 속에 갇힌 콘빅.
아름다운 칸이라 해도 난 그댈 잡으리. 바람 같은 밤이라 해도 난 그댈 따르리. 그 누구도 살 수 없는 지옥 같은 밤이라 해도 난 빛을 놓고 편히 눈을 감으리.
야, 좋다.
No reason to live without you. No reason to live without you. No reason to live without you. Yeah. No reason to live without you.
야.
Yeah, Map the soul.
아, 좋아, 좋아.
아, 요번 좋다.
야. 저는 이 노래 한 번 듣고 좀 빠졌어요.
네.
잠들기 전에 이제 항상 들으려고요. 마지막에 은은하게 끝나면서 너무 좋은데?
괜찮아요. 저희가 적당히 쓸게요.
뭐야, PD야 뭐야?